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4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두 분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으로 질병에서 치유된 사람들과 이를 치유되는 광경을 두 눈으로 보고도 예수님을 불신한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서 소유하려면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우리는 본문을 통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머물고 계시던 동네를 떠나려 하실 때 두 명의 맹인이 소리를 지르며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야만, 예수님을 꼭 만나야만 자신들의 병을 치유받을 수 있다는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며 자기들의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 두 맹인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다는 것은 예수님을 다윗의 혈통으로 다시 오실 메시아 왕으로 굳게 믿었음을 증명해 주고 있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이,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이와 같은 두 맹인의 믿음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만들어주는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치유의 능력, 회복의 능력, 어떠한 형통의 은혜, 그런 능력을 발휘하시기 이전에 굳은 믿음을 요구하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능력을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 두 맹인은 말씀에 대한 다양한 학습을 제공받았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말씀에 능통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들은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단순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뭐라고요? 단순한 마음, 꾸미지 않은 마음, 깨끗한 마음, 순수한 마음. 그들은 자신들이 직접 전해들었던 짧은 말씀들과 사람들이 전해주었던 예수님에 관한 소문들, 이것들을 어린아이와 같이 단순하게 있는 그대로 마음속에 받아들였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어 하면서도 생생한 체험 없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그 기억 없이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자신이 가진 이성적 판단과 분별력을 앞세운 나머지 단순한 믿음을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집니다. 증명해내라고 합니다. 나타내 보이라고 합니다. 단순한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우리의 불완전한 이성을 말씀보다 앞세웠던, 더 의지했던 어리석음을 회개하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 그분의 말씀을 믿음으로 있는 그대로 우리 마음 가운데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능력을 생생하게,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을 굳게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보니까 이어서 귀신 들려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치유를 경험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축사하심을 통해서 악한 영의 세력에 붙들린 자들을 해방시켜 주셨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과정을 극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귀신 들려서 말하지 못했던 사람의 영적 어둠과 연약한 실존을 날마다 자각했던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자신의 영적 어둠의 문제를 깨닫고 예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오는 사람은 그 누구든지 예수님이 주시는 치유의 은혜를, 치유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사람의 외모와 형편, 그 사람의 배경이 어떠하든지 상관하지 않으시고 예수님께 나오고자 하시는 사람에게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크신 은혜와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던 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불신하며 오히려 그 능력이 귀신의 능력 아니냐, 귀신의 능력 아니냐 오히려 되물었습니다. 비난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자신만만했지만 사실 그들은 철저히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이끌어야 했습니다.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만과 오만에 가득 찬 마음으로 오히려 영적 맹인, 영적으로 아무것도 보지도 판단하지도 못하는 그런 아주 어리석은 존재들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자 하는 갈급함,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 갈급함은 사회적 지위나 역할과는 전혀 상관이 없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라고 해서 다른 사람보다 영적으로 더 예민하다고 간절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그 사람이 꼭 믿음이 좋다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지와 어둠에서 깨어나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해야 합니다. 구해야 합니다. 찾아야만 합니다. 지금의 이 타락한 세상 속에서는 이러한 간구함이, 이러한 기도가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오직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천국이 허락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절대로 잊지 않도록 우리는 노력해야만 합니다. 늘 깨어 있어야만 해요. 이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는 묵상해야만 옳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부터 시작해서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그 예수님의 능력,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그리스도의 능력을 다 소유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스스로에게 있는 죄와 교만 때문에 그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죄악들을 회개하며 약속하신 말씀을 오로지 신뢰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시대를 막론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며 예수님을 굳게 붙잡으며 도움을 구하는 자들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크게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예수님을 찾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는 자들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 능력을. 이 진리, 이 사실을 굳게 믿으며 오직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 안에 품어주시니 고맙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가슴속 깊이 새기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비록 자격 없는 우리이지만, 부족한 우리이지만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그 사랑, 변치 않는 그 사랑, 영원한 그 사랑을 붙잡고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에게 큰 은혜, 큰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주의 도움이 너무나도 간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의 믿음이 변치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중등부와 우리 강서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우리 한국교회를 책임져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